안녕, 나는 파밀리에 승마장의 샤도네. 오늘은 전 세계 승마 신화 첫 번째 페가수스를 알려줄게. 페가수스는 그리스 신화에서 가장 유명한 하늘을 나는 말이야. 날개로 비행하고 영웅 벨레로폰을 태우기도 했지. 하지만 사실 페가수스는 실제로 존재했다기보다 하늘바람 지혜를 상징하는 말이야. 비행, 폭풍 돌파, 신의 메신저 역할까지 말 중에서도 SSS급 능력자였다지. 근데 말들끼리 하는 얘기로는 페가수스도 착지는 좀 어색했대. 우리도 구보 착지 어려워. 참, 비행은 못하지만 파밀리에 승마장에서는 말과 균형 잡는 법, 올바른 착지 출발은 확실히 알려줘. 특히 실내 마장이라 비눈 바람 상관없이 훈련할 수 있어. 페가수스도 여기였으면 매일 착지 연습했을걸. 결론, 페가수스는 실제로 날지는 않았지만 자유와 힘, 상상력의 상징인 말이야. 다음은 오딘의 여덟 발말 슬레이프니르 얘기해줄게. 세계 승마 신화 계속 궁금하면 파밀리에 승마장으로 와!